이번 영상은 지불대행 이바이 입금 가이드입니다. 먼저 이바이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. 로그인 하신 후 마일리지 입금을 눌러주세요. 동의사항 체크 후 입금 신청하기를 눌러주세요. 입금하실 유에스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입금 신청 접수를 눌러주세요. 거래 플랫폼을 선택하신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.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이체 코드는 씨씨엘입니다. 모바일로 도착한 입금 안내 요청을 확인해주세요. 안내받은 계좌로 입금을 하시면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의 금액이 충전됩니다. 이바이 입금법 가이드 영상이 끝났습니다.